아, 잠깐 튕겼네. 이제 다시 만들겠습니다. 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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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넬로. 아니, 이거 내 왜 끊겨? 샵디토랑 됐어. 뭐 어쨌든간 감사하다고요? 방금 <laughs> 오셨는데 감사하다고 하시네요. 자, 저 음료 드려. 음료 드려봐. 저 쟁반 쓰는지 보자. 쟁반 샀지 내가. 그렇지. 아, 한 번에 드리네. 아, 3개까지밖에 안 돼? 야, 그럴 거면 쟁반을 왜 그거 해? 아유, 저 두 명을 위한 테이블 이거 해드려. 좀 알아서 하고 있어봐. 자, 저기 12,000원 있으신 분, 되게 돈 많으신 분한테 가가지고 어떻게 운영하는지 한번 봐야겠어. 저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돼? 뭐야? 영업 중지했어. 아닌가? 손님이 없는데? 원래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이게 뭐야? 이게 근데 이렇게 뚫고 다니나봐요. 이렇게 막 꽉 채워도. 나도 꽉 채워야겠다. 좋은 거 알아갑니다. 아, 나도 해야겠다. 좋은 거 알아갑니다. 스킬 포인트. 셰프가 500원. 아, 돈이 너무 없는데? 이거 어떻게 빨리 벌지? 요리 하나 해줘야겠다. 돼지고기 파이 클릭하고 흔들흔들 흔들흔들 D S. 기다렸다가 5분에 굽는 건가 보다. 5분에다가 파이를 구워서 내주시면 됩니다. 파이도 다 갖다 드려. 빠르게 돈을 벌어서 일단 테이블부터 사야겠어. 자, 빨리 빠르게. 다이아몬드는 어디다? 코드 좀 알아와야겠다. 잠시만요. 코드 좀 알아오겠습니다.
넘어가.
코드를 입력하니까 다이아 크리스탈 한 30개? 40개 정도 얻은 것 같은데 이거 어디다 써요? 크리스탈을? 크리스탈 쓰는 방법을 모르겠어. 어디다 쓰는지. 차밖에 없나? 이건 아니고. 아, 이거 가구상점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네? 아, 이거 개꿀팁이죠? 안 걸어다녀도 되네. 이거 차가 필요가 없네. 저 위로 한번 가보자. 위에 뭐 있나? 자, 위쪽에는 제가 볼 때는 <clears throat> 뭐가 있지? 오!
잠시만요. 이거 좀 비싸. 와, 이거 뭐야? 테이블이 1600원이야? 130원. 130, 120원. 130원짜리 산 다음에 하면은 저거 얼마지? 100원. 100원? 솔직히 좋은 의자 필요가 없을 텐데. 요런 의자 50원짜리 하면은 100원. 얼마 안 돼. 일단 바 의자 2개. 바 의자 2개 사고 돌아가서 바로 의자 심어주신 다음에 4명씩 받도록 할게요. 요리 빨리 하자. 나도 요리할게. D. 이렇게 구워주시고. 잡채 물 끓이는 걸 거야 이거. 안 보여서 그렇지? 왜 이렇게 안 보이게 해놨니? 자, 잡채 만들고 핫도그까지 <coughs> 만들도록 할게요. 핫도그가 제일 빨리 되더라고요. 핫도그가 되게 쉬우면서 되게 빠르게 됩니다. 그거 뿌려주시고. 오케이, 음식 나왔다. 갖다 드려. 핫도그 드렸고. 자 이제 맛있어 보인다. 근데 이제 햄버거 잘 만들었다. 자, 국수도 숟가락으로 떠먹으시고. 이게 사실 비빔밥이라는 사실. 누가 봐도 비빔밥이 아닌데 비빔밥이라는 사실. 핫도그와 일단 치워드려. 케이크. 케이크. 이렇게 주문 받으면은 뭐 메뉴 적는 게 나오네. 예. 좀 쓸데없는데. 빨리, 빨리, 빠르게. 돈 감사합니다. 뭐야? 마우스 돌리고. 안 보여. 안 보이니까 그냥 계속 이래야 돼요. <laughs> 안 보여가지고 하고 있는 거야? 뭐야, 뭘 구워 갑자기. 됐나? 됐어. 일단 가져다 드려라. 네, 이거 갖다 드릴게. 빠르게 드셔야지 돈을 빨리 벌거든요. 빨리, 빨리 돈 벌고 빨리 빨리 해야 되거든요. 자, 일단은 제가 알기로 다이아를 요따 써야 되거든요. 뮤직은 필요 없고 여기 가가지고 할로윈, 크리스마스. 뭐야? 비싸. 근데 이게 50원이라고? 되게 싼데? 동그란 의자하고 똑같잖아. 이거 할로윈, 크리스마스 하자. 뭐 사면은 바뀌네? <clears throat> 아, 바뀌는구나. 이거. 아, 이렇게. 이렇게. 뭐야, 저 진짜 별거 없잖아.
이게 뭐야? 어이없네. 크리스탈 어디다 쓰는 거야? 네, 차도 샀는데 차로 한번 가자. 차로 한번 갈게요. 차 한번 샀는데. 아우, 아우. 돈 받고. 오케이, 네 분씩 들어와라, 제발. 네 분씩 들어와야 돈을 더 벌지 않을까요? 테이블을 두 개 사가지고 투 하면은. 그러게. 맞네. 이게 테이블 하나 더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테이블을 사가지고 80원으로 테이블 살 수 있는 테이블이 있나? 80원. 80원 있는데요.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되긴 되네. 쬐꼬만 거 되네. 쬐꼬만 거. 요거 되네요, 요거. 구매 하나 하죠? 구매 하나 하고. 아이고, 다 앉으셨네. <laughs> 의자 하나 가져오려 했는데 다 앉으셨어. 별은 되게 많아요, 네디토랑. 자, 서비스 되게 좋고, 푸드가 0.9. 더 많은 요리를 열고 레벨이 높은 요리사로 음식의 등급을 개선하세요. 저 요리 못하나 보다, 저 요리사. 아, 요리사 조금 요리 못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짜잔! 스테이크와 콩팥 파이. 콩팥 파이? 야, 일단 음료까지 두 개로 열면 커피. 커피 좋다. 커피를 냉장고에서 꺼내나? 차. <laughs> 그냥 차야? 이게 뭐야, 이게. 그냥 차예요? 네, 일단 나도 요리하고 치즈버거. 아, 이게 안 보여가지고 좀 옮겨야겠다, 이거. 보이게. 재미가 없어. 요리 만드는 게 보여야 좀, 보는 맛이라도 있지, 그죠? 옮겨야겠다. 자르고, 흔들고, 가서. 뭐 하는지는 대충 보여. 이게 많이 봤으니까. 근데, 그래도 보여야 좀 재밌지, 이게. 자, 이거를, 요렇게. 요렇게 해야 좀 할맛 나지. 빨리, 빨리 왜 안 드시지? 드세요. 드시는 건가? 단체 손님이세요? 야, 여긴 뭐 삼형제가 오셨네. 똑같으신 분이. 여긴 두 분이 똑같이 생기셨고, 왜 안 드시지, 이분들? 드세요. 아, 드시는 거구나. 약간 오류 걸렸었나 보다, 그죠? 제발, 제발 가라. 가야 돈 버는데? 아, 쿠키 드려. 쿠키 드려. 드려, 드려. 아, 그 먹지 말고 그냥. 아, 아이고, 내가 먹고 가세요. 예.
저기 뭐야. 도예의 레스토랑. 다른 레스토랑 한번 들려보자. 어차피 시간 많은데. 오, 꽤 멋있는데. 나도 저 뭐야. 나도 그거 있는데. 요리, 아, 노래. 됐다. 왜 따라와요? 누구세요? 뭐야. 예림이 뒷고기. 뒷고기는 뭐지? 뒷다리살인가? 오, 야, 이거 팁병이, 팁. 돈 좀 주우셔야겠어요. 돈 좀 못 뺏어가나? 아, 돈 많다. 좋겠다. 돈 못 뺐나봐요. 까비. 이분은, 와. 와, 이게 다 돼 있어. 이게 말이 돼? 와, 뭐야, 이게. 저것도 사람이 다 들어가. 어이없네. 나도 나중에 저렇게 해야지. 미쳤어, 저거. 돈을 빨리 벌어야 돼. 그럴 건 빨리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돈을 벌고. 아, 저 요리사 요리를 너무 느리게 했네, 저거. 지금 내가 사야 될 게 의자 같은 거. 들어오셨다. 잠시만, 이거 회전율을 빠르게 하는 게 저는 더 맞다고 생각하거든. 아, 왜? 아니, 거기 안 앉으셨네? 야, 그럼 이거 안 앉으셨잖아. 이건, 아, 팔면 <gasps> 안 되는데? 아씨. 아, 잘못, 아, 나 잘못 눌렀다. 아, 나 이거 잘못 눌렀어. 아, 뭐하냐? 아, 이거 왜 팔아? 아, 빨리, 빨리. 드시고 계시니까. 아, 이거 잠깐만요. 아, 가구상점 가서. 아, 이거 왜 팔았지? 너무 아까운데? 의자 30원이야, 이거? 의자 저것만 쓰자. 싼 것만 써도 돼. 의자는 싼 거 써야지. 오케이. 의자 저거, 아, 이거 의자 맨날 이걸로 살걸. 오케이. <laughs> 일단 후접하지만 일단은 해놓고. 치킨 날개요? 예, 치킨 날개 해드릴게요. 잘라주시고, 후추 양념. 그리고 가서 오븐에 구워주십니다.
오븐에다가 살살 돌려주시면 떼링 됐습니다. 치킨 날개. 맛있게 드세요. 예, 맛있게 드시고. 이분은 자꾸 혼자 드시네 아까부터. 얘네 3명 냅둬놓고. 삼쌍둥이, 삼둥이? 삼둥이 키우시는 어머님이신가? 이거 뭐 애들 안 주고 혼자 드시네. 이거 뭐, 예, 좀 애들도 좀 줘요. 네, 배고픈 것 같은데. 예, 싫으신 말고. 예. 이건 뭐니? 아, 이건 치킨 날개인가? 내가 했던 것 같은데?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인다. 치킨 치워드리고. 아싸, 돈. 네 번째 날. 네, 다섯 번째 날. 다섯 번째 날 시작인데. 빨리, 빨리. 요리할게. 자, 후추 양념. 크리스마스 파이네요? 크리스마스 파이라는 게 있어? 어쨌든 크리스마스 파이. 오케이, 나왔고. 요리하고 있네. 오케이. 와, 이분은 뭐 눈이 내리시네. 와, 이분은 뭐 눈 내리셔. <laughs> 저 이쁘다 근데. 저 텍스처. 꼬꾸 저도 저런 거 사보고 싶다. 저런 거 이쁘지 않아요? 걸어다닐 때마다 눈 따라다니는 거 아니야? 이쁘네. 이분은 뭐 접시 없이 드시네? <laughs> 저 접시 드릴까요? 접시 있는데. 접시 있는데 드릴까? 접시가 없네. 요리나 하자. 자, 치킨 날개. 날개 구워주시고. 자, 돈 받고. 그래, 너가 갖다 드려라. <laughs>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자, 세 분. 테이블 앉으시고요. 예. 주문 도와드리고. 일이 척척 되는구만, 이제. 맛있게 드세요. 크리스마스 파이가 이렇게 생겼는데 약간 오므라이스 같은데 밥은 또 없네. 약간 그냥 빵인데? 아, 빵에다가 체리 올려놨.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요리야? 아, 빵을 직접 구웠나 보다, 그죠? 빵을 직접 구웠나 보다. 아, 크리스마스 파이는 이렇게 생겼대요. 아닌 것 같지? 이래서 요리 서비스가 이런 거구만.
이거 광고가 하나도 안 돼 있고. 경험 등급. 아, 뭐 이 정도는 뭐. 디자인? 비싼 장식을 사야 디자인이 높아지네. 일단 요리를 좀 할게요. 내가 3개 할게. 시골 파이 가서 자르고 가서 물, 파이 하는데 물을 왜 끓여? 파이 하는데 원래 물 끓여요? 뭐가 들어가나? 파이 하는데 물이 왜 필요해? 새로운 걸, 뭐 다른 걸 또 넣나 보네? 파이만 넣는 게 아니라? 비빔밥 후추 뿌려주시면서 마무리 지어주시고, 파이로 또 잘 후추 양념 가서 오븐에다 구워주시고, 크리스마스 파이 빠르게 회전율을 높여서 빠르게 나가게 한 다음에 빠르게 돈 받고 빠르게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맛있게 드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2개 할게. 너 손 느리잖아. 아유, 내가 다 해야 돼. 내가 손이 느려가지고 저 요리사가 제가 다 해드려야 돼요. 하고 오븐에 넣고 쟁 하고 빼고 시골파이 물을 왜 끓이는 거지? 시골파이 이따가 한번 봐야겠다. 뭐 있는지. 물을 끓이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요리가 또 나왔나 보네. 아, 빨리 빠르게 빠르게 만들어서 나가시고. 자, 시골파이에 요리 왜 이렇게 많냐 이거? 오, 요리나 해야겠다. 내가 두 개 할게. 오, 이건 뭐야? 자, 쿠키를 만드는데 쿠키런 생각나네. 이제 또 꺼내고 반죽을 두 번 하네. 반죽 두 번 하고 오븐에다 굽고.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것도 반죽을 해주시고 가서 굽고 해줍니다.